Go.
광현님 안녕하세요. 저는 마... <coughs> 아 죄송해요. 광현님 안녕하세요. 저는 마술사 방현이라고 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아, 제가 굉장히 신기한 카드 마술을 준비했는데요.
네.
아, 그 전에 여기 있는 두 장은 잠시 빼놓도록 할게요. 이게 저번 마술에서 상당히 말썽을 부려서 잠시 빼놓도록 하고 카드 한 장만 골라주세요.
네.
아무 카드나.
음, 예.
아, 이 카드요?
네.
좋습니다. 카드 기억해 주시고, 네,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.
네. 네.
아, 혹시 제가 여기 있는 두 장을 소개시켜 드렸나요?
어, 아니요.
아, 아니요. 좋습니다. 그러면 소개시켜 드릴게요. 여기 있는 두 장은요, 조커 두 장이에요. 이 녀석들이 상당히 저번 마술에서 말썽을 피웠는데, 어, 이 녀석들은 잠시 필요 없으니까 치워두고, 그럼 마술사인 제가 할 역할은 광님의 카드를 찾는 겁니다.
음. 그쵸.
카드를 이렇게 놓고요. 제가 신호만 주기만 해도 카드 속에서 단 한... 잠시만요. 카드가 왜 두 장이 뒤집어졌지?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또 조커가 말썽을 피웠는데. 그렇다면 여기 있는 카드가 분명... 잠깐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또 당하고 말았네요. 이 조커들이. 아, 완벽합니다. 이젠. 자, 여기는 단 한 장의 카드, 광님의 카드가 혹시 육 다이아몬드 맞으신가요?
어, 맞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